형부는 검찰 퇴임하면 자동차 쪽 바라고 있고요. 오빤 알잖아요. 아빠 이름 새겨진 건 모두 자기 거라고 생각하는 거. 새언니는 아빠 편찮으신 거 알면 이혼 요구할지도 몰라요. 정윤이 언니, 형부, 오빠 서로 싸울 거예요. 많은 걸 가지려고. 새언니는 위자료를 많이 줄 사람 편을 들어줄 거고.
서윤아, 그럴 애들이 아니잖아.
신일그룹, 조영그룹, 대민그룹 그렇게 무너졌어요. 형제간에 싸우고 남매끼리 소송하고. 아빠 떠나기 전에 우리 그런 모습 보여드릴 순 없잖아요, 엄마. 도와줘요, 엄마.
오래 숨기지 못할 거야. 세기가 하루 종일 집에 있어.
성진건설을 지주회사로 만들 거예요. 나, 엄마, 아빠 우리 셋이 가진 성진건설 지분이면 그룹 지배권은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. 그 뒤에 알려요. 정윤이 언니, 형부, 오빠 몫 아빠가 생각해둔 게 있어요.
원재한테 재건축 얘기 들었어. 재건축에 실패하면 너 성진건설 사장 자리 견디기 힘들 거라고.
성진건설을 지주회사로 만들 때까지 엄마. 누구한테도 안 져요. 재건축도 반드시 내가 이겨요.
성재는 졸업하면 대학으로 보내마.
엄마,
책 보는 거 좋아하고 글 쓰는 거 천생 나이야. 서윤아, 아버지 계실 때 정윤이, 손서방, 원재, 세학이 험한 걸 안 보이게 네가 애써라. 응, 서윤아.
엄마, 아빠 병환 말씀 안 드린 거 죄송해요.
부탁이 있어, 서윤아.
내가 당신 병환 앓고 속 끓이고 있다고 생각하면 당신 속 더 상할 양반이야. 이 애민 아무것도 모르는 걸로 해다오. 그래야 너희 아버지 약 쓰다고 나한테 호통도 치시고, 산책할 때 걸음 늦다고 잔소리도 하시고, 무슨 산책을 그리 빨리 걸으시는지, 뭐가 그리 급하신지, 날 두고 먼저 가시려는지.
고마워.
서울에 대학이 있고 지방의 고등학교가 서너 개던가. 네 몫이 될 거야, 성진학원. 거기에 건설 주식이 있단다. 우리 성재가 이사장이 되면 그 주식에 애미가 갖고 있는 장학재단 주식을 합하고, 우리 성재가 그룹 회장이 되면 초상화부터 바꿔야지.
엄마, 나 졸업하면 미국으로 유학 갈 생각.
엄마 열 달 동안 기도했다. 우리 아이 건강하게 태어나게 해달라고. 제발 사내 아이로 태어나게 해달라고. 성재야, 성진건설 네 아버지.